무릎 뒤쪽이 서늘해지는 거예요. 저만 안다고 자부하는 제품. 여러분만 아시는 거예요. 알죠? 안녕하세요. 매일 사는 여자 가비입니다. 여러분, 요즘 너무 덥죠 진짜. 아, 날씨 어쩜 이래 정말. 거기다 우리나라 습도도 너무 높잖아요. 덥기만 하면 괜찮은데 몸이 끈적끈적거리니까 정말 삶의 질이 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여름 쿨링템 추천 top eight. 오늘 진짜 저만 아는 제품들, 제가 정말 잘 쓰는 제품들 제가 쏙쏙 뽑아가지고 왔거든요. 이거 오늘 안 보면 정말 후회합니다. 그럼 처음부터 가시죠. 첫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요, 요거는 제가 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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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드렸던 제품입니다. 더마픽스 시카 콜라겐 마스크팩이고요, 여러분. 제가 진짜 평소에 잘 쓰는 마스크팩이 정말 두 가지 딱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사계절 내내 쟁여놓고 쓰는 제품 요것입니다. 한 번도 제가 뭐 협찬을 받았다거나 그런 적 없고 정말 최대한 저렴하게 살려고 제가 막 서치에 서치를 거듭해서 항상 쟁이는 그런 제품이고요. 막 영양분이 많은 그런 팩이 아니에요. 이렇게 된 겔 콜라겐이거든요. 겔 콜라겐이라서 이렇게 흔들면 찰랑찰랑 거리는 그런 제품인데 얘만큼 진정 효과가 좋으면서 얼굴에 열감을 확 내려주는 쿨링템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동남아 여행 갈 때 무조건 캐리어에 열 장씩 가지고 가요. 그래서 밤마다 이거를 해주는데, 그럼 우리 막 더울 때 열 올라서 막 빨갛잖아요. 밤에 그 빨간 거를 얘 한번 하고 나면은 진짜 훅 내려가면서 어떨 땐 진짜 몸까지 막 으슬으슬하게 추운 느낌이 들 때도 있는 그런 마스크팩입니다. 일단 진정 효과가 좋고 하기 때문에 뾰루지가 올라왔다거나 아니면 그냥 진짜 아, 열감 내려주기에 정말 이만한 제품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무조건 여름에는 특히나 일 일 일 팩 하고 있는 팩이고요. 얘를 조금 더 효과를 극대화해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기초 화장을 다 하고 이 팩을 하세요. 이게 보통 삼십 분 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스킨, 뭐 에센스, 크림까지 싹 다 바르고 그 위에다 이 팩을 붙이고 해요. 그러면 이제 한 1시간까지도 하게 되는데 그냥 하고 주무십시오. 그러면 자다가 내가 불편해서 다 됐을 때 떼거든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뽀샤시하게 그냥 열감 하나도 없이 그냥 하얗게 된 내 뽀송뽀송한 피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요, 요거는 진짜 신박템! 아시는 분 거의 없을걸요? 이거는 저만 안다고 자부하는 제품. 왜냐면 저도 이번에 발견했거든요. <laughs> 짜잔! 스네이크 브랜드 쿨링 파우더. 얘는요 여러분, 제가 어떻게 발견을 하게 됐냐면 요즘에 태국을 조금 자주 가게 되었어요. 저희 동생이 이제 태국에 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도 본의 아니게 촬영도 할 겸 뭐 놀러도 갈 겸 해가지고 가게 되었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태국은 삼백육십오 일 더운 나라 아닙니까? 그리고 습도도 우리나라 못지않게 엄청 끈적끈적 거린다고요. 그런데 태국 사람들 집에는 이게 하나씩은 다 있더라고요. 이게 무엇인가 했더니 베이비 파우더 같이 그냥 진짜 이런 파우더예요.
제가 이렇게 큰 용량을 사서 그런데 이거보다 작은 용량도 있고요. 좀 들고 다니기 편하게 나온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진짜 이 가루가 정말 말 그대로 이렇게 파우더거든요. 요런 파우더인데 이게 입자가 세상 고와요. 거의 밀가루보다 더 고운 느낌? 그래서 이거를 밖에 나가기 전에 그냥 이렇게 몸에다가 이렇게 쓱쓱 발라주는 거예요. 동남아 이렇게 놀러가면 거기 태국 사람들 이렇게 화장한 거 보잖아요. 여성분들. 아 특히 이제 승무원분들 보시면 얼굴이 피부가 건조해 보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화장이 저렇게 됐는데? 이렇게 매끄럽고 뽀송하게 되지? 하는 느낌 있죠? 딱 그렇게 뽀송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걸 바르고 아, 이분들이 이런 걸 쓰시는구나 했거든요. 근데 진짜 집마다 하나씩 있는 필수템이고, 이거를 제가 여행 가면은 하루 종일 그 더운 땡볕에 하루 종일 돌아다닐 때가 많잖아요. 그러면 몸이 당연히 끈적끈적해지는데 이거를 바르고 나간다? 그러면 내가 아무리 땀이 나도 진짜 땀 많이 나는 사람 기준으로 한 시간 반까지는 이 뽀송함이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덧발라주시면 이거 진짜 뽀송하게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덥다고 느끼는 부분이 몸이 끈적끈적할 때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제 확 뽀송해지다 보니까 더운 느낌을 많이 못 받아요. 몸 전체적으로 바르는데 좀 덧바르는 부분들이 뭐 이런 가슴팍, 그리고 목 요런 데다가 덧바르거든요. 정말 이렇게 꿀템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는 태국 제품이어가지고 소개를 하지 말아야 하나 라고 고민을 했지만 쿠팡에 찾아보니 있더라고요. 그렇게 막 비싸게 팔지도 않고 딱 적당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요거를 자신 있게 들고 나왔습니다. 그 요게 파우더 타입이라면 여기에서 나온 또 스프레이가 있어요, 여러분. 얘는 그냥 쿨링 바디 스프레이거든요. 가지고 다니면서 나는 바르는 게 조금 번거로울 것 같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럼 얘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얘는 그냥 스프레이예요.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그냥 몸 이렇게 뿌려주면 되거든요. 진짜 곱게 넓게 나와요. 파스향과 꽃향이 섞여있는 그런 향이 나는데 얘는 이렇게 파우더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얘를 말리잖아요. 금방 마르는데 말리고 나면은 파우더 처리한 것처럼 막 뽀송뽀송한 게 아니라 그냥 매트한 내 살 이런 느낌이고, 진짜 신기했던 게 얘가 뿌렸을 때 어, 시원한 거 맞아? 라고 하는데 한 십 분? 십오 분 있잖아요? 갑자기 서늘한 느낌이 들어요. 뿌린 부분에. 무릎 뒤쪽 접히는 곳 있잖아요. 거기랑 이런 팔 같은 데 이렇게 뿌려놨었거든요. 처음 뿌린 날 뭐야? 이거 별로 효과 없는 것 같은데? 이러고 돌아다녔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무릎 뒤쪽이 서늘해지는 거예요. 뭐지? 뭐가 닿았나? 할 정도로. 그래서 보니까 이게 한 십 분, 십오 분 있으면 그 쿨링 효과가 제대로 올라와서 서늘한 느낌을 준다. 정말 이거 인생템입니다, 여러분. 여름에 없어서는 안 될 아이들.
진짜 이거 진짜 추천드리거든요. 이거 너무 좋아. 진짜 평생 쓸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너무너무 귀찮아 하시는 분들 요거 한번 구매해보세요. 이거 진짜 어 서늘해. 여름 쿨링템 추천 제품 세 번째, 러쉬 팅글 바디 컨디셔너입니다. 얘는요 여러분, 제가 휴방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바디 트리트먼트를 소개를 드렸었어요. 저는 온몸이 건조하기 때문에 열심히 이것저것 로션이고 오일이고 챙겨 바르는 사람인데 귀차니즘도 엄청 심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목욕을 하고 나서 항상 뭔가를 발라줘야 되는데 그게 너무 귀찮아서 바디 트리트먼트를 썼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가 얘가 여름용입니다, 여러분. 이거 말고 러쉬에서 나오는 아르간 로즈 오일이라는 향을 썼었는데 이제 여름이 오니까 좀 더 시원한 향을 써보고 싶어서 요거를 구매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열면은 거의 무슨 치약이에요, 여러분. 근데 냄새도 치약이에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몸에다가 발라도 치약 느낌이지만서도 이게 어떻게 쓰는 거냐? body wash 다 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물이 묻어있는 상태로 요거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떠서 몸에다가 이렇게 쓱쓱쓱쓱 바른 다음에 물로 헹궈내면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런데 우선 우리가 씻고 나서 뭔가 바를 때는 좀 뻑뻑해가지고 좀 노동스럽잖아요. 그런데 얘는 일단 물이 묻어있는 상태에서 바르고 또 그리고 얘 발림성 자체가 진짜 미끄러져요. 그래서 정말 바르는데 아무 힘듦 없이 그냥 쓱쓱 바르기가 너무 좋고, 제가 이거를 쿨링템으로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다른 향만 쓰다가 이거를 썼다 그랬잖아요. 이거를 물로 헹궈냈는데 헹구는 순간부터 물이 너무 차갑게 느껴지는 거예요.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거든요, 요즘에. 근데 미지근한 물이었는데 분명히 요거를 바르고 나서 그 물이 몸에 닿는 순간부터 진짜 뭔가 내 몸이 순간 확 어는 것 같이 차가운 물을 끼얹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이거 조금 춥다 라는 생각과 함께 한번 다 헹궈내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내가 기초 화장을 하고 머리를 말릴 때까지 그 추움이 유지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 하루 종일 가는 거는 아니지만 우리가 가장 더울 때가 샤워하고 나온 직후잖아요. 샤워하고 나오면 막, 막 온몸에 막 열이 돌고 거기다가 막 더운 드라이 막 하면은 진짜 더운데 그때까지 몸이 막 선풍기 안 틀어도 될 정도로 너무 추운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러고 또 거기다가 장점이 굳이 그 더운데 로션을 바르지 않아도 되는 정말 이 일석이조의 요 효과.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거 너무 애용하고 있습니다. 여름 쿨링템 네 번째 제품은요? 요거는 정말 다들 많이 많이 아시는 제품이긴 한 것 같아요. 파우더 시트! 요거는 슈퍼 쿨링 파우더 시트고요. 올리브영에 가면은 정말 종류별로 많이 팔아요. 그래서 저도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써보고 뭐 얼음장 시트 뭐 이런 거 다 써봤는데 저는 얘가 제일 좋더라고요.
닦았을 때 시원한 것도 있지만 마무리감이 파우더리하게 되기 때문에 약간 요런 느낌? 얘는 진짜 직접적인 파우더여가지고 효과가 굉장히 오래가는 반면에 얘는 효과는 막 엄청 오래가진 않아요. 근데 내가 당장에 막 너무너무 닦고 싶어, 너무 몸을 씻고 싶어 할 때 그냥 얼른 쓱쓱 닦고 그 시원함을 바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름 쿨링템 다섯 번째 제품은요, 식물나라 제주 알로에 쿨링 선 스프레이. 얘는요 여러분, 쿨링 선 스프레이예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제품은 쿨링감을 주는 바디 스프레이라면 얘는 쿨링감도 주지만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는 선스프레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진짜 자외선도 좀 막고 싶다, 그러니까 오늘 팔이 너무 탈 것 같아 하는 날 얘를 들고 다니는데, 얘도 그냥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몸에다 그냥 이렇게 뿌려주면 되는 제품이거든요. 손으로 비벼도 되지만 굳이 그냥 냅둬도 되는 그런 제품이라서 선크림 덧바르고 싶을 때 그럴 때 너무너무 좋고, 뿌리는 직후에 약간 쿨링감이 좀 돌아요. 그리고 얘 설명으로 보면은 마이너스 오 도를 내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약간 얘의 느낌은 얇은 코팅막이 형성되는 그런 느낌은 있었어요. 그렇지만 선크림 제품 치고 끈적임 전혀 없다. 그 얘가 성분도 좋아서 제가 보니까 우리 몸에 유해한 성분도 안 들어있지만 일단 해양생물, 산호보호가 되는 선 스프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부분에서 또 제가 뿅 갔지 뭡니까. 그렇습니다. 여름 쿨링템 추천 여섯 번째 제품은요. 얘는 진짜 제가 수년간 사용하고 있는 제품, 노스엣센스. 얘는 약국에서 구매를 하는 제품이고요, 여러분. 일단 여름에 땀이 많이 나잖아요. 근데 땀 날 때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은 겨드랑이가 그렇게, 이 겨터파크 이거 어떡해요? 이거 진짜 문제잖아요. 그래서 저는 얘를 정말 수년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진짜 여름만 되면은 필수적으로 꼭 쓰고 있거든요. 겨드랑이에서 땀을 아예 안 나게 하는 제품이에요. 가장 유명한 게 드리클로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거는 저한테 조금 세더라고요. 너무 자극적으로 느껴져서 좀 따갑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그거는 잘 안 쓰고 조금 더 순한 노스엣센스 이 제품을 사용을 합니다. 근데 처음에 엄청 많이 바르면 조금 간질간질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막 흐르도록 바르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묻어날 정도로 발라주면 되는데요. 샤워하고 나서 그냥 겨드랑이에 직접적으로 발라주는 제품이에요. 밤에 바르고 잔 다음에 아침에 그냥 물로 헹궈내면 되는, 그러면 진짜 무더운 한여름, 한여름이다 그러면 한 삼, 사 일? 길게는 일주일까지도 겨드랑이에서 땀이 안 나요. 그 겨드랑이의 땀이 진짜 중요한 게, 아 저는 또 무용을 했잖아요. 그럼 저희는 의상을 입어야 되는데 의상이 좀 흰색 의상일 때 땀나면은 그 당장은 괜찮습니다만 시간이 흐르고 나면 겨드랑이 부분이 누래져요. 근데 이게 의상은 저희가 맞추면은 그 작품을 안 하지 않는 이상 몇 개월이고 몇 년이고 입어야 된단 말이에요. 의상을 빨 수도 없고 굉장히 곤욕을 많이 치르는데 요거를 제가 쓰고 난 이후로는 의상이 요 겨드랑이 부분이 변색되는 일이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평소에도 뭐 흰색 남방이라든가 화이트 종류의 옷을 많이 입잖아요. 그러면 당장에 겨드랑이 땀이 나는 것보다도 변색될까봐 그게 가장 걱정이 됐는데 요거 쓰고 나서는 정말 그런 걱정이 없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은 있어요. 겨드랑이 털을 밀고 그 다음날 뭐 바로 쓴다 하면은 약간 따끔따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밀기 전에 써요. 근데 사실 요즘에 레이저 받아가지고 뭐 안 나기는 하지만 어쨌든 주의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소개드릴 제품은요, 크리스탈 데오드란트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노스 에센스를 쓰기 때문에 평소에 겨드랑이 땀이 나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래도 막 여기저기 좀 땀이 좀 나면은 좀 땀 냄새가 엄청 지독하진 않아도 찝찝한 냄새가 올라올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저는 그걸 방지해주고자 데오드란트를 사용을 하는데 여타 브랜드들은 뭔가 크림을 바르는 듯한 느낌? 직접적으로 무언가를 바르는 느낌에 저는 그닥 기분이 썩 좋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나는 향수를 쓰고 싶은데 그럼 데오드란트의 향과 섞이는 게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발견한 제품인데 얘가 거의 데오드란트계의 샤넬 같은 제품이랄까? 얘는 화학 성분으로 만든 데오드란트가 아니고요. 소금 결정을 깎아서 만든 데오드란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 요게 통으로 다 소금 결정체 같은 거예요. 정말 크리스탈. 여기에다가 물을 묻혀서 사용을 하는 건데요. 물을 묻힌 다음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바릅니다. 이렇게 바르면 그러니까 발리는 뭔가 느낌은 안 나요. 그냥 물 묻혀서 쓱쓱 문지르는 거기 때문에 아 지금 내가 얘를 뭐 하는 거지? 싶은데 그러고 나면 그날은 나만 느끼는 그 땀 냄새 있잖아요. 그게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겨드랑이에도 약간 발라주지만 이런 요 가슴골 있죠? 그런 데에도 좀 발라줍니다. 그리고 얘가 워낙에 단단하고 해서 저는 이거 진짜 소용량으로 구매를 한 거거든요. 대용량은 진짜 이만해요. 근데 그거는 진짜 평생 써도 될 만큼 용량이 엄청나고요. 얘는 이렇게 조그만 제품인데도 제가 계속 쓰는데도 닳지를 않아요. 얘도 한 몇 년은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땀 냄새가 조금 고민이다. 그렇지만 뭐 향이 특별하게 나는 제품을 쓰고 싶진 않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요물이에요, 요물. 마지막! 마지막 여덟 번째 추천 제품은요. 바로바로 또론 클로란 볼륨 드라이 샴푸. 여러분, 제가 또 드라이 샴푸를 애용을 해요. <laughs> 머리를 안 감아서 그런다기보다는 저는 사실 머리를 하루에 두 번 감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하루에 한 번이면 충분했지.
변명을 좀 하자면 머리가 일단 두피가 건조하잖아요. 아, 머리카락도 가늘가늘하고 머리 하루에 두 번 감으면 막 드라이도 해야 되고 싫단 말이에요. 그래서 드라이 샴푸를 뭐 이것저것 많이 썼는데 클로란 게 가장 좋더라고요. 그리고 클로란에서 종류가 또 많아요. 거기 쿨링 제품을 가져올까 했는데 아, 저는 사실 이 볼륨 드라이가 가장 좋았거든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왔습니다. 쿨링 드라이 샴푸도 물론 시원한 느낌은 있어요. 근데 그 순간뿐이거든요. 근데 얘는 일단 우리가 여름에 머리가 저처럼 이렇게 가늘가늘한 머리카락을 가지신 분들은 볼륨을 띄워놔도 한 뭐 여섯 시간 있으면은 확 죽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얘를 한 번 더 써주면 되는데 굳이 내가 머리에 떡이 진 게 아니어도 얘를 이렇게 뿌려가지고 빗어내고 그 다음에 드라이를 하잖아요? 그럼 볼륨이 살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드라이 샴푸는 약간 머리에 좀 가루 같은 게 만져질 때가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너무 가까이 여기다가 막 뿌리지만 않는다면 얘가 이렇게 하얗게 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다른 제품보다 덜했어요. 그래서 저는 멀리서 뿌려주고 나서 한 일, 이 분 정도 있다가 빗으로 빗어주면 하얀 게 다 없어지더라고요. 저는 드라이 샴푸 막 이것저것 써보고 나서 클로란 거를 쓴 이후로는 아예 그냥 클로란 볼륨 드라이 샴푸로 정착을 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 이거 여러분만 아시는 거예요. 알죠? 저 정말 다 시도해보고 성공템들만 가져온 것입니다. 자, 이렇게 끝! 오늘 이렇게 제가 여름 쿨링템 추천 여덟 가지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유용하셨나요? 오늘 그냥 진짜 다 꿀템만 있어가지고 오늘은 자신만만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꼭 부탁드려요. 안녕!